여러분 안녕하세요. 소품샵입니다. 이번 리뷰도 신상 제품 가지고 왔어요. 두 제품을 준비해봤는데 첫 번째로는 초콜릿 토끼 가족. 이 친구들은 실바니안의 대표 가족이죠. 그런데 이번에 의상이 리뉴얼이 되었어요. 기존에 입었던 의상을 벗어던지고 좀 더 세련된 의상으로 체인지를 했답니다. 초코토끼 가족은 이따 자세히 살펴보도록 하고요. 다음으로 보여드릴 제품은 핑크 아이스크림 밴이에요. 보기만 해도 달달한 색감을 뿜어내는 핑크밴도 너무너무 기대되네요. 그럼 먼저 초코토끼 가족부터 볼게요. 초콜릿 토끼 가족에도 팜플렛과 storybook이 들어있는데 저는 초코토끼 가족 storybook은 처음 보는 것 같아요. 초콜릿 토끼 가족의 패키지는 뒤에 빨간 지붕 2층 집이 있네요. 대표 가족인 만큼 대표적인 하우스로 이렇게 패키지를 해놨네요. 귀엽게. 이렇게 초코토끼 가족을 꺼내봤는데요. 우리 실바니안 덕후분들은 한눈에 보시면 아시겠죠? 이 의상이 바뀐 거. 하지만 이제 막 실바니안에 입덕하신 분들을 위해서 기존의 초코토끼 가족도 데리고 와봤어요. 바뀐 의상들을 비교해보려고 가지고 와봤는데 먼저 엄마들부터 볼게요. 오른쪽이 기존의 초코토끼 엄마고요. 왼쪽이 신상 엄마예요. 의상의 컬러감은 비슷한 것 같은데 디자인이 확 다르죠. 기존의 실바니안들은 이렇게 앞치마가 있었거든요. 근데 이제는 엄마만 집안일 할 수 없다 해서 <laughs> 앞치마를 없앴습니다. 없애고 너무너무 예쁜 이 꽃무늬 패턴이 들어간 이 원피스를 입었어요. 이 밑에 빨간 줄 포인트도 너무 예쁘고 <gasps> 리본에 여기 레이스에 어머 카라도 공단이야. 너무 예쁘다. 아마 기존의 초코토끼 가족은 단종이 되지 않을까 싶어요. 이건 제 예상이에요. 아무래도 신상이 나왔으니까 얘네들은 생산을 조금 덜 하지 않을까요? 아무튼 이렇게 엄마들의 의상을 비교해봤습니다. 다음은 귀여운 초코토끼 소년들이에요. 이 기존의 초코토끼 소년은 제가 너무 많이 놀아줬나 봐요. 코가 다 까졌어. <laughs> 얘네 의상의 차이점은 바지는 똑같은 것 같고요. 이 위에 셔츠가 달라졌네요. 체크 셔츠, 땡땡이 셔츠. 빨간 단추 포인트는 같고요. 근데 이 둘 중에는 신상 오빠가 좀 더 제 취향인 것 같기는 해요. 제가 도트 무늬를 좋아해서.
그리고 초코토끼 가족은 코 색깔로 성별이 구분이 돼요. 초코토끼 소녀 프레아를 함께 보면 소녀 코는 핑크색이죠? 소년의 코는 갈색이고요. 요렇게 차이가 있습니다. 엄마랑 아빠도 마찬가지예요. 자, 프레아 본 김에 두 프레아를 데리고 왔어요. 근데 잉? <laughs> 의상 바뀌었다며. 프레아는 안 바뀌었어요. 프레아에게 이 빨간 땡땡이 원피스는 족쇄 같은 건가 봐요. <laughs> 실바니안의 대표 가족이 초코토끼 가족이라고 하지만 그 중에 더 대표? 더 대표? <laughs> 더 대표는 프레아죠. 프레아가 실바니안 대표 캐릭터잖아요. 그래서 그런지 이 고유의 그 캐릭터성을 잃지 않기 위해 이렇게 의상을 바꾸지 않은 거 아닌가 싶습니다. 근데 이거는 뭐 제품마다 차이가 있겠지만 프레아 요 앞에 꽃 브로치가 조금 다르네요. 이게 뭐 생산 연도에 따라서 조금씩 컬러의 차이가 있어요. 아무튼 이 프레아의 의상은 전혀 전혀 바뀌지 않았어요. <laughs> 근데 귀 색깔도 좀 다르다. 요거는 약간 밀크 초코 느낌이고 얘는 좀 다크 초코 느낌이야. 그쵸? 완전 다르네. 마지막으로 아빠들. 아빠들도 컬러감은 거의 비슷해요. 바지는 똑같고 위에 셔츠가 좀 다르죠? 근데 이 신상 아빠가 좀 더 영해진 느낌이에요. 요거는 딱 푸근한 아빠 느낌. 셔츠의 패턴과 컬러가 조금 더 상큼해져서 그런 것 같아요. 요 라임색 넥타이도 그렇고 칼라의 스타일도 바뀌었네요. 그리고 기존의 초코토끼 아빠는 코가 좀 커. <laughs> 아빠와 엄마도 이렇게 같이 보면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코 색상이 다르죠? 핑크색, 갈색.